예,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네. <laughs> 처음에는 이렇- 네.
아, 아, 네, 김향기 씨께 여쭤봐.
아, 향기한테 죄송합니다.
예, 아유, 옹성우 씨가 대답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김향기 씨도 충분히 훈훈하죠. 예. 네.
네. 어, 죄송합니다. 음.
네. 우리 혼자 활동하시게 됐는데 달라진 점 혹시 있으신가요, 옹성우 씨?
아, 네네. 네, 아, 혼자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 처음에는 외롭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긴 했었어요. 그래서 아, 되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뭔가 감정 표현에 있어서 누군가한테 어, 멤버들이 있을 때는 굉장히 편하게 멤버들에게 감정 표현을 했었다면은 그것을 이제 제 안에서 꽁꽁 이제 뭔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들 때문에 아, 되게 외롭다, 혼자 있게 되면서 외롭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사실 이렇게 어, 연기 이제 배- 연기자로 도전을 하게 되면서 그런 감, 저한테 가둬놨던 것들이 조금 좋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제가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대본을 읽는 거에 있어서 그런 외로움들이나 제가 가도, 가, 가지고 있었던 감정들이 어, 최준우라는 캐릭터에 다가가는 거에 있어서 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구나라고 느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외로움을 음, 조금 받아들이고 어, 잘 이제 적응을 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도 되게 좀 걸리긴 했지만 지금은 좀 어, 많이 적응을 한 상태고 어, 배우 활동을 하고, 하고 싶었던 이유는 사실 좀 어, 대학 생활 때부터 연기자 도전을 계속 하, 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때 연, 연기를 보고 연극을 보고 어떠한 작품에 빠져들어서 그 작품을 보고 아, 연기해보고 싶다. 저렇게 나도 저런 어, 분처럼 어, 무대 위에서 뭐 아니면은 카메라 앞에서 되게 연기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있었었고 그런 욕, 욕심 그리고 그런 뭔가 어, 어, 제가 어, 그런 걸 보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나도 나, 나도 나중에 어, 저렇게 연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계속 줄곧 해왔어서 어, 그래서 아마 어, 지금도 연기자로 도전을 계속 해보고 싶고 계속 더 많은 작품들을 만나고 더욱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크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수줍게 얘기해 주셨지만 그 어떤 과거와 진심이 느껴지는 답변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김향기, 예, 훈훈한 세 분과 예, 예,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예.
네. <laughs> 처음에는 이렇- 네.
아, 아, 네, 김향기 씨께 여쭤봐.
아, 향기한 죄송합니다.
예, 아유, 옹성우 씨가 대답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김향기 씨도 충분히 훈훈하죠. 예, 옹성우 씨 대답해 주세요. 예, 세 분과 함께하는 지금 소감. 예, 향기 씨 훈훈하죠. 훈훈한 향기가 나죠. 예, 옹성우 씨 대답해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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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하는 소감. 예,
네. 제가 진짜 대답, 대답 뭐, 네, 저, 저도 먼 대답하겠습니다.
예, 예, 대답해 주세요 먼저. 예.
어, 우선 네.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는데 또 이제 지금 많이 또 친해졌고 호흡을 맞추면서 너무 또, 또 다들 반전, 반전 매력이 있어가지고 어, 같이 많이 이렇게 친해졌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유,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예, 우리 김향기 씨, 네, 우리 세 분과 함께하는 소감 즐거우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촬영 현장이. 예.
네, 일단 <laughs> 네, 촬영 지금 열심히 더운데 즐겁게 그래도 촬영 잘 하고 있고요. 저도 이렇게 어, 그래도 비슷한 나이 또래의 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작품은 진짜 오랜만이라 초등학교 때 여왕의 <laughs> 교실 이후로는 네, 어, 처음인 것 같아서 처음엔 사실 좀 낯설었어요. 이 분위기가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laughs> 현장에서 좀 무기력한 편이었었어가지고 <laughs> 조용조용하게 지낸 편이었는데 근데 또 같이 지내다 보니까 되게 밝은 기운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서 옆에 있으면은 진짜 학교 교실에 와 있는 것처럼 네, 이렇게 감정도 이렇게 이입도 잘 되고 정말 친구들 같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네, 즐겁게 촬영 잘 하고 있습니다. 네.
네.